제 부탁드립니다. 조심히 가주세요. 쌩 이거 먼저 먹고 먹어봐. 먹어봐. 오 저봐 저렇게 다정해. 요어 입도 참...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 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럼 <laughs> 저게 애교야. 맞아. 뱉을래? 아니. 뱉을래? 과연 뱉을라고? 그래. 뭐야? 아니못 뱁지. 네, 네. 사귀면 뱁겠죠. 그래도 석희가 그러려는 아니지. 네. 뱉을래? 아니. 그도단거 별로 안... 초콜릿 안좋아한다 근데 요한이니까 저런 조건이 그냥... 그죠? 너무 좋아, 자연스러워 운전할 때안 무서웠어, 그게 네. <laughs> 응? 무섭지? 쟤는 면허 안 따고 뭐 하는 거야, 요한이는? 자기가 운전을 해야지 <laughs> 아, 산소리하기 <하지> 시작하셨어? <laughs> 아, 아직 면허를 못 땄구나 <laughs> 네. 미안해, 사실 미안해서 그러는 거야 내가 운전을 해야 되는데 빨리 운전면허를 따던가 해야지 어? 뭐야? 오! 얼굴을 어? 만졌어요 야이놈이야 이놈아 야, 이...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만지네 둘이 사랑을 섞이는 사이가 맞네요 나는 근데 이렇게 차 타는 건 상관이 없다 여쭤보니네뒤 <laughs> 오토바이 탄거 너무 쪽팔렸어 창피했어 아 쉽네, 이거 에이 야, 거슬리니까 손좀 치워 내데석는 <laughs> 저런 게 매력이야 맞아 석희는 자기 몸 만지는 거 싫어해. 어. 지금은 우근이 뭐 좋아하는 것 같아. 매일도 만지고. 근데 너 여행 가는 거 아버지 아셔? 어? 어? 뭐 어쩌려 그래? 뒷감당 가능해? 뭐? 뒷감당 가능해요? 너 겁나잖아. 몰라, 그냥 가자. 가자. 가자! 뭐라고 안 했는데? 개인정도 찔려. 왜안 찔렸어? 지금, 지금 서버형님 표정이 안 좋아. 몰래 가가지고 찔렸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 아, 그게 그 말투. 말투. 네. 네. 아. 이 순간, 딱이야, 이채널.